으름은 야생과일의 일종으로 어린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 열매는 머루, 다래와 함께 한국의 산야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야생 과일입니다. 시골에 사는 어른들이 어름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중부 이남지역에 주로 분포하고 소엽의 수가 8개인 것을 여덟잎으름이라 하고 안면도 속리산 및 장산곶에서 발견됩니다. 덩굴 형태의 식물이라 나무를 타고 잘 올라가 으름덩굴이며 으름은 으름덩굴의 열매입니다.
5개의 소엽이 긴 잎자루에 달려서 장상으로 퍼지고 봄에 어두운 보라색의 꽃이 피며 열매가 익는 것은 가을쯤입니다.
목통, 통초, 임하부인이라고도 불리고 사실 흔히 보기는 힘들어서 도시 사람은 거의 모르는 과일입니다. 옛날 분들이나 산에 잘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알지 모르지만 으름 열매는 연복자라고 하고 씨앗 기름은 예지자라 합니다.
잎과 열매의 모양이 특이해서 조경상의 가치가 인정되어 식재되고 있고 자웅동주이나 결실을 돕기 위해서는 인공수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으름은 바나나와 비슷한 생김새답게 맛은 부담없이 달달하고 과육도 걸쭉하여 한국 바나나로 부르기도 하고 일향은 감과 매우 비슷하며 씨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 흰 열매 안의 반절이 자글자글한 씨로 가득합니다.
이 씹어먹는 것이 아니라 겉에 과육만 빨아먹고 씨를 뱉는 것에 가깝고 이 때문에 으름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익숙한 과일 씹어먹듯 한입 베어 물었다가 깜짝 놀라며 뭐 이딴 게 다 있냐며 당황하기도 합니다. 물론 개량종 중에는 씨 없는 것도 있습니다.
3. 실제로 시골에 사는 어른들은 씨를 모두 삼키면서 드시기도 하나 참외나 수박 먹을 때 일일이 씨 골라내는 분들은 좀 불편할 테지만 바나나도 원래는 씨앗 있는 과일인 걸 생각하면 작정하고 개량하면 바나나처럼 먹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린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 줄기는 바구니 제조 원료로 줄기와 뿌리는 약으로 쓰이는데 특히 이뇨, 진통의 효능이 있어 소변 분리와 수종, 관절염과 신경통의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으름 열매인 연복자는 성질이 차서 열기를 낮추고 비뇨기과의 진통을 감소시키는 데 써왔습니다. 다만 임신한 여성은 과량 복용하거나 씨를 씹어 먹을 경우 유산의 위험이 있어 한방에서는 주의해서 옛날엔 임신 중절용으로 가끔 쓰였답니다.
으름은 차로 꽃차, 잎차도 존재합니다. 으름 꽃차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더금꽃, 꿀이나 설탕에 재우기, 살짝 쪄 말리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가을에 으름 열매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